원피스 천백 화 표지 연재에는 우솝과 쌍디가 등장하였습니다. 쌍디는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요리를 하고 있었고 야채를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솝은 쌍디가 손질 중인 피망, 양파, 당근을 보며 과거 실온마을에서 자신과 함께 해적놀이를 했던 동네 아이들인 피망, 양파, 당근을 떠올리며 아련한 듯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쌍디는 피망, 양파, 당근을 몰랐기에 우솝이 야채를 보며 아련한 표정을 짓고 있는 이유를 몰랐고 우솝이 또 귀찮은 짓을 한다는 표정으로 우솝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토끼 한 마리가 당근을 훔쳐먹고 있는 깨알 같은 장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이 표지 연재에는 큰 떡밥이 없어 보이지만 어쩌면 우솝의 부하였던 피망, 양파, 당근이 나오는 것을 보면 밀짚모자 일당의 산하해적단이 에그헤드 섬에 등장하여 위기에 빠진 루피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다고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쿠마는 드래곤의 도움으로 베가펑크의 소재지를 알게 되었고 베가펑크가 펑크하자드 폭발 사건 이후 에그헤드 섬에 새로운 연구소를 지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보니의 병을 치료하기 위하여 보니와 함께 에그헤드 섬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연구소에는 도청 전보벌레가 있었기에 쿠마와 베가펑크가 접촉했다는 사실이 세계정부에도 전해지게 되었고 곧바로 해군대장 키자루가 나타나 베가펑크와 쿠마를 감시하려 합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키자루가 오래전부터 자신과는 가까운 사이였기에 에그헤드 연구소에 별 목적이 없이 온 것으로 착각하며 곧 이곳에서 인류의 미래가 재현될 걸세. 지금도 가득 샘솟는 아이디어들 때문에 곤란할 지경이야 라고 말하였고 키자루는 오늘은 일이 있어서 왔어. 이거 참 춥네. 펑크하자드와는 전혀 다른걸. 하지만 아직 당신은 이 연구소의 구석구석까지는 모르고 있어. 해적과 몰래 협상하는 건 위험해 라고 말하며 쿠마와 몰래 협상을 하고 있던 베가펑크에게 경고를 남깁니다. 하지만 베가펑크는 되리어 화를 내며 시끄럽다 보르살리노, 니 그런 점이 싫은 게다 라고 말했고 키자루는 이해해줘, 이게 내 본직이라고 라고 말합니다. 키자루는 베가펑크와 쿠마에게 세턴의 전보벌레를 가져다 주었고 세턴과 베가펑크, 쿠마는 삼자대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턴은 베가펑크에게 베가펑크, 자네에겐 관계없을지 모르지만 바솔로뮤 쿠마는 클론병의 주체로서는 우수할지라도 현상금 이억 구천육백만 베리가 걸린 해적, 그런 남자의 클론병을 보유했다간 해군의 체면이 말이 아니게 된다. 그러므로 추가 조건을 걸겠다 라고 말하며 쿠마는 세계정부에 적대하는 해적이기에 쿠마를 주체로 한 클론병을 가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추가 조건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턴은 말을 이어가며 첫 번째로 바솔로뮤 쿠마, 네가 해적으로서 왕하 칠무회에 가입하는 거다. 전날 에이스라는 루키가 칠무회의 일각을 쓰러뜨렸기에 그 후임을 찾고 있었다.
해적의 세계는 거칠어지고 있다. 네가 칠무해가 된다면 적임이겠지. 라고 말하며 가장 중요한 조건은 쿠마가 칠무해가 되며 세계정부의 아군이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에이스가 칠무해 한 명을 쓰러뜨리며 칠무해 자리가 공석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에이스는 고작 십칠 세에 칠무해 두 명을 잡은 유망주이며 흰수염은 칠무해급 강자인 에이스를 잠결에 잡아내는 말도 안 되는 강자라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그리고 세턴은 말을 이어가며 두 번째 조건은 쿠마 네 신체가 해군의 인간병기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했고 쿠마는 몸을 개조받으라는 말인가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세턴은 그렇다. 칠무해로서 그런 특성은 해적들에게 큰 공포가 되겠지 라고 말했고 키자루는 해군으로서도 그쪽이 더 좋겠는걸 이라고 말했고 베가펑크는 닥쳐라 키자루 라고 말하며 분노합니다. 그리고 세턴은 마지막 조건으로 그 말대로 하지만 쿠마에겐 혁명군이라는 전과가 있다. 훗날 세계정부를 적대시하면 곤란하지. 따라서 세 번째 조건은 최종적으로 이성과 자아를 전부 완전히 지우는 거다 라고 말하며 쿠마의 인격을 완전히 말살하며 쿠마를 세계정부의 인간병기로 만들려 합니다. 베가펑크는 세턴의 충격적인 조건을 듣고 격분하며 잠깐, 그러면 죽이는 거나 다름없지 않는가 세턴성. 다른 칠무해들이 명령을 따르지 않기 때문이냐. 개조인간에서 사람의 의지를 지우면 로봇이나 마찬가지. 나보고 사람을 죽이라는 말인가 라고 말하며 무려 오로성에게 따져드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세턴은 베가펑크의 말을 무시하며 니놈이 반론을 낼 입장은 아니다. 해군의 과학자여. 이 세 가지가 범죄자의 딸의 목숨을 구할 조건들이다. 이것들을 약속하지 않는다면 막대한 수술비를 들여가며 작은 여자아이 하나 구할 이유는 없다 라고 말하며 세계정부의 입장에서도 쿠마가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굳이 막대한 돈을 들여 보니를 살릴 이유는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이건 살인이야. 그런 인륜에 어긋나는 개조수술 따위 라고 말하며 세턴이 말한 조건은 말도 안 되기에 개조수술을 거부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쿠마가 이들의 대화에 끼어들며 베가펑크, 저 말대로 해주지 않겠나. 난 또 무리한 조건 때문에 보니의 생명을 구할 수 없게 되는 건가 하고 걱정했는데 고마워. 보니의 병이 나을 수 있다면 나는 어떠한 운명이라도 받아들이겠어 라고 말하며 쿠마는 자신이 희생하는 대가로 보니의 병을 치유할 수 있다면 그게 어떠한 조건이던 상관없다고 말하며 세턴의 조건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세턴은 쿠마가 인간병기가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과 보니가 완치될 때까지의 시간을 물어보았고 베가펑크는 청홍링 완치까지는 대략 일 년 반이 걸리며 쿠마의 개조수술은 이 년이 걸린다고 말합니다.
쿠마는 베가펑크의 수술 계획을 들은 이후 보니의 수술이 약 반년 먼저 끝나게 되기에 반년 동안이라도 보니와 시간을 보내며 여행을 즐길 수 있음을 깨달으며 감동의 눈물을 흘립니다. 하지만 그 순간 세턴이 끼어들며 네 딸은 인질이나 마찬가지, 병이 치료되고 나면 넌 우리 쪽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진다. 혹시를 위해 수술 후 딸의 신변은 세계정부가 맡도록 하겠다. 네가 완전히 자아를 잃게 되었을 때 자유를 주도록 하지. 라고 말했고 베가펑크는 그러면 건강해진 보니와 쿠마는 만나지 못하게 되지 않는가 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세턴은 단호한 모습을 보이며 그렇겠군. 쿠마는 개조 수술을 받은 후에 칠무해의 해적으로서 바다에 군림하게 될 것이지만 수술 후부턴 딸과의 접촉이나 도주를 일절 금한다. 이것을 어긴다면 딸은 노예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충격적인 추가 조건을 내세웁니다. 그리고 쿠마는 이 조건조차 받아들이며 마지막 부탁으로 보니를 정부의 영혼 없는 시설보다는 과거 자신이 머물렀던 소르베 왕국의 교회에서 자라나게 만들며 자신이 인질이라는 사실을 자각하지 못하도록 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턴은 이를 받아들였고 소르베 왕국의 교회에 가더라도 결국 정부의 감시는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세턴과 쿠마의 계약이 성립한 이후 쿠마와 보니는 에그헤드 섬에서 반년간 머무르게 되었고 쿠마와 보니는 사실상 마지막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보니는 쿠마에게 저 녀석은 센토마루야 라고 말하며 센토마루를 소개해 주었고 센토마루는 저 녀석이라니 라고 말하며 벌써 보니와 친해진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연구에 몰두하였고 꿈의 전투병기를 만들겠어. 젠장, 아이디어가 멈추지 않아. 누군가가 내 머릿속을 같이 써주면 좋겠어. 나 대신 식사를, 용변을, 고양이의 손이라도 빌리고 싶군. 내가 다섯 명 정도 더 있었다면 이라고 말하며 자신은 식사를 하는 시간조차 아까우며 아이디어가 넘쳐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결국 베가펑크는 자신과 머리를 공유하는 새틀라이트 여섯 개를 추가적으로 제작하게 되었고 이들과 함께 연구를 진행하며 더욱 빠른 속도로 연구를 진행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쿠마와 보니는 틈틈이 수술을 진행하였고 보니와 센토마루는 가깝게 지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보니가 쿠마의 얼굴을 그린 그림을 선물로 주었고 쿠마는 훗날 그 그림을 자신의 해적선의 졸리로저로 사용합니다. 쿠마와 보니가 에그헤드 섬에 머무르며 각자 수술을 받는 동안 키자루 역시 에그헤드 섬을 방문하였고 키자루, 보니, 센토마루, 베가펑크는 함께 피자를 먹으며 파티를 즐깁니다. 그리고 이때 아직은 미완성인 베가펑크의 새틀라이트 샤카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굳이 피자를 먹는 이유는 보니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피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피자를 먹는 키자루의 모습은 해군에서 근무하는 키자루보다 훨씬 행복해 보이며 피자를 먹은 이후 다 함께 해방의 드럼에 맞추어 춤을 추는 모습도 연출되었기에 키자루는 해군보다도 베가펑크와 센토마루, 쿠마, 보니 등과 시간을 보낼 때 더 즐거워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방의 드럼은 세계정부가 가장 적대시하는 태양신 니카가 강림할 때 흘러나오는 노래이기에 키자루가 평범한 춤도 아닌 해방의 드럼에 맞춰 춤을 추는 것을 감안하면 키자루는 실은 세계정부를 적대하고 있으며 적어도 세계정부에 맹목적으로 충성하고 있는 것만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키자루는 현재 에그헤드에서 어쩔 수 없이 베가펑크를 포함한 자신의 친구들을 죽여야 하는 상황에 놓였는데 이때 세계정부의 적으로 돌아서며 베가펑크 등을 구해내며 밀지모자 일당에게 큰 도움을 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보니는 마침내 베가펑크의 도움으로 청홍린을 치료하는 데 성공했고 소르베 왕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보니는 일 년 정도 후면 병이 완치된다는 소식을 전했고 마을 주민들과 쿠마의 친구는 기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쿠마는 소르베 왕국의 주민들에게 보니를 맡겨둔 이후 보니에게 나는 이제 해적이니까 이 나라에 오래 있을 수 없어. 아마 일 년 이상은 돌아오지 못할 거야. 편지는 자주 보낼 거야. 다음에 볼 땐 같이 바다의 수평선을 보러 가자. 라고 말했고 보니는 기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쿠마는 여행을 데려다주고 싶었는데 라고 생각하며 착잡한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간호사로 위장한 사이퍼폴 요원 알파가 등장하였고 알파는 보니에게 자신이 간호사라고 소개한 이후 쿠마에게는 협박을 하며 이제 다시는 보니를 보러 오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보니에게 고맙다 보니, 태어나줘서 고마워 라고 말하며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를 건넨 이후 소르베 왕국에서 떠나갑니다. 쿠마는 소르베 왕국에서 떠나간 이후 곧바로 칠무회에 가입하게 되었고 이 소식은 전세계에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 역시 이 소식을 듣게 되었고 도플라밍고는 폭군 쿠마, 질 나쁜 녀석이 또 나타났군 이라고 말하며 만족한 듯한 웃음을 짓습니다. 그리고 당시 크로커다일의 수하였던 로빈은 크로커다일에게 새 칠무회에 흥미가 있냐고 물었고 크로커다일은 누가 되건 상관없어. 인공 강우선을 목격한 놈은 처리했나 라고 말하며 한창 알라바스타를 집어삼킬 계획을 진행 중이기에 매우 바쁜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엄청난 폭발을 일으킨 이후 근엄한 표정으로 신문을 보고 있었고 아마도 심심풀이로 해적 혹은 신원 미상의 누군가를 박살내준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알비다는 당시 자신의 배의 자빌꾼이었던 코비에게 쿠마가 칠무해가 되었다는 소식을 확인하며 흰수염 정도의 거구라던데 나와 어느 쪽이 더 강하다 생각해 코비 라고 물었고 코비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무, 물론 알비다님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흰수염 해적단의 주요 멤버들 역시 쿠마가 칠무해가 되었다는 소식을 확인하고 있었고 의외로 흰수염 역시 이를 관심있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흰수염 해적단 소속이었던 티치 역시 마르코와 함께 이 소식을 보고 있었고 에이스는 징베에게 징베 후임이 정해졌대 잘 됐잖아 라고 말했고 징베는 자네가 그런 말을 하는 건가 에이스 라고 말하며 에이스에 의하여 칠무의 자리가 공석이 되었는데 에이스가 그런 말을 하니 당황스럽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글로리오사는 행콕에게 세계 정세에 대하여 설명해주기 위해 새로운 칠무해로 쿠마가 발탁되었다는 소식을 전해주나 행콕은 짐과는 무관계, 평생 누군가의 명령을 들을 생각은 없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모리아는 웃으며 히시시시 발바닥 인간이라는군, 도대체 무슨 능력이지? 라고 말하며 쿠마에게 흥미가 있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드래곤과 혁명군에게도 이 소식이 전해졌고 드래곤은 쿠마의 사정을 잘 알았기에 별다른 말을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사보와 코알라 등은 쿠마의 인품을 잘 알았기에 쿠마가 세계정부의 부하가 된 것은 믿을 수 없는 소식이라고 말합니다. 쿠마는 칠무해가 된 이후 보니에게 틈틈이 편지를 썼고 쿠마는 난 지금 바다 위에 있어. 조금 유명해진 탓에 항해가 어려웠지만 무사히 지내고 있어. 모두 건강해. 보니가 열 살이 되면 같이 가고 싶은 장소를 가득 찾아보고 있어. 라는 내용이 담긴 편지를 뉴스쿨을 통하여 보니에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후샤마을로 오게 되었고 당시 십오 세였던 루피는 해맑은 얼굴로 호랑이에게 쫓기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요원은 쿠마에게 무언가 지령을 내리기 위해 어디냐고 물었고 쿠마는 이스트블루 용건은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마가 후샤마을로 오게 된 자세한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어쩌면 쿠마는 이곳에서 루피를 보게 될지도 모르며 어떠한 사건을 계기로 루피를 돕게 될지도 모릅니다.